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저희 오늘 엔더시티 가러 왔어요. 온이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몬 인사해줘.
나 모비주는 안 켰어.
온이 이름 해줘.
안녕하세요. 시몬입니다.
<laughs> 저희 저번에 엔더시티 갔다 실패해가지고 오늘 다시 엔더시티 가러 왔어요.
<laughs> 이어폰을 안 꼈네.
여기 호박 모자 쓰고 지금 엔더시티 갈 거예요. 가보자. 어디지? 근데 이거 모자 쓰니까 하나도 안 보이네? <laughs> 잠깐만.
모자 좀 벗어.
호박 모자 쓰니까 안 보인다. 갈아입고. 만들어 놓은 데가? 저쪽이다. 아!
<laughs>
아. 왜 언제 눈 마주쳤지?
눈 마주쳤어, 아빠가. 아니, 지금 눈 마주쳤잖아. 엔더맨을 보면 안 돼, 일단.
일단 죽였다. 오케이. 다시 호박 모자 쓰고. 이쪽, 아빠 따라와?
어? 나 벗겨졌어, 잠깐만.
뭐가 벗겨졌어? 아빠 따라와.
호박모자 그냥 누르면 그냥 벗겨져.
이쪽으로 이제 가면 돼. 여기.
누르면 그냥 호박모자가 <laughs> 벗겨지잖아.
이렇게 <laughs> 엔더 드래곤 잡으면은 여기에 이렇게 위에 저게 생기거든요. 저 엔더시티 가는. 그래서 저희가 일단 미리 와가지고 작업 다 해놨어요.
잠깐만, 나 떨어졌어.
이거 앉는 거 누른 다음에 하면 안 떨어져.
알겠어.
그리고 엔더 진주를 든 다음에
이거 나 6개 있었는데 6번만 실패하면 딱인데.
여기에다가 꼭 누르면 숑!
아, 여기 아니야.
아! 실패했다. 지금 땅으로 떨어졌다. <laughs> 다시.
나는 성공할 것 같은데.
성공할 수 있어? 해봐봐.
나도 실패.
실패했어?
나 단 한 칸.
피 많이 달았어?
응. 지금 3칸 달았어.
다시 <laughs> 도전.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 옆에다가 돌을 좀 넓게 해놔야겠다.
응.
이렇게 좀 넓게 해놓자. 안 떨어지게.
그럼 이상하게 되지 않을까?
응? 왜? 이쪽, 여기 옆으로 가가지고.
응. 그러면,
이쪽은 깨고. 뭐야?
뭐야. <laughs> 4번만 실패하면 나 꽝이야.
아니, 실패할 거 없어. 이제 이쪽에 와서 여기 딱 붙어가지고 던져봐. 됐다.
좀벌레 나와. 우와, 아, 나 죽었어.
응?
아, 좀벌레가 나 때려쳤어, 좀벌레가. 나 죽었어.
아빠, 나 죽었는데 어떡해?
잠깐만. 지금 아들이 죽어가지고 다시 <laughs> 예, 겨우 왔어요.
네.
아유, 힘들어.
왜 엔더맨 때문에 지금 후렴과 있거든요? 아빠 후렴과 좀 소개해줘.
후렴과 뭐 저거.
저 보라색 이거를 세면 나오는데, 아이고, 왜 이거? 후렴과를 소개해 주시냐면, 바로 이렇게 두두두둑 잘리는데, 이걸 먹으면 순간이동을 해요. 오케이?
오,
오케이.
오.
순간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걸 어떻게 씻느냐. 오, 이렇게.
이거 기르는 방법 있다고 하던데, 후렴과.
그래? 내가 좀 캐가야겠다, 이거.
아빠가 많이 캐다 놓긴 했어, 저번에.
나도 좀 많이 캐가야지. 이렇게 두두두둑 잘리면서 이렇게 되는데.
제 엔더맨이랑 눈 마주치면 때려가지고 <laughs> 저희 둘 다 호박 모자 쓰고 여기 놀고 있어요.
근데 아빠 너무 귀여워요.
<laughs> 오니도 귀여워.
<laughs>
이쪽으로 여기 아빠가 횃불 켜놓은 데 있거든? 여기로 가면은 엔더선 있어. 엔더시티. 가보자.
빨리 가자. 이쪽으로 가면 돼?
여기 횃불 켜놓은 데, 글로. 제가 미리 와가지고 찾아놨거든요. 그래서 횃불을 박아놨어요. 아들이랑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저번에 왔다가 엄청 힘들어가지고 포기했거든요.
여기서 좀벌레 때문에 내가 죽었던 거야. 아까 거기서. 좀벌레가 막, 왜 에너지도 던지니까 무슨 막 좀벌레들이 생겨나가지고. 근데 내가 낙사해서 죽은 거야, 거기서.
그래서 다시 왔어요.
아빠,
여기 이쪽. 여기 횃불 따라가면 돼. 저기 있어.
내가 여기서 쭉 갈라졌네.
그냥 쭉 와봤는데 가까운 데 있더라고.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보고. 그치?
그때 우리가 호박머리를 안 들고 와가지고 위를 못 보잖아.
응.
그러니까 이제 못 찾은 거지. 여기 있어. 여기 딱 가면은 저 위에 바로 보여.
오, 저기 있네? 야, 진짜 크네.
엄청 엄청 넓지. 이게 지금 엔더 선하고 여기 이제 엔더 시티거든요. 그래서 여기 좀 큰 엔더 시티를 찾은 것 같아요.
아들이랑 여기 상자도 털고,
그래서 엄마 저기 배까지 가야 돼요.
응, 여기 배까지.
저기 배까지 가가지고 저기 돌아다니다 보면은 에 뭐야 그냥 엔더맨 호박머리 오면 도망가는데 그냥?
응? 호박머리 쓰고 있으니까 얘네가 못 알아봐.
아니 못 알아보는 게 아니고 그냥 무서워서 도망가는데?
아, 그래? 가까이 가면 도망가?
진짜.
오.
여기 셜커 또 있다.
응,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아, 나 맞았어, 그거.
조심해. 거기 벽으로 숨어. 봐봐, 셜커 죽일게.
셜커 빨리 줘. 누가 화살 쏘는데?
잠깐만. 근데 이거 뭐, 안 보인다. 호박머리 써가지고. 됐다, 보인다. 셜커 뚜껑이 열렸을 때
아빠, 나는 엔드막대로 캐야 돼.
잡아야 돼. 오케이, 죽였다.
난 엔드막대 캐고 있어.
오, 맞았어.
으아, 떨어졌어, 또.
아, 얘 한 번에 안 죽는구나. 오, 아빠도. 셜커한테 맞으면 여기 무조건 지붕으로 붙어. 안 그러면 떨어져서 죽으니까.
이쪽으로 붙어야 돼요. 오, 여기 셜커 껍데기 왜 안 먹었어?
어디? 아이고, 나왔어? 아, 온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어.
아빠, 안에서는 안 벗어도 돼.
이제 벗어, 오나. 온이도 모자 갈아 끼고.
호박.
여기에 상자에 선물이 많이 있더라고요. 다이아몬드 인챈트된 갑옷들이.
뭐야, 여기서부터 좀 어렵고. 여기서부터 어떻게 올라가지? 난 블럭 쌓는 법을 몰라가지고 아빠가 좀 해줄래?
그냥,
이거 아빠가 올라간 다음에?
응? 블럭?
응. 블럭. 빨리 올라가게 해줘, 아빠가 나. 이거 올라가게 좀 해줄래요?
이렇게 아빠가 아예 길을 만들어줄게. 잠깐만.
응? 사다리 이거 부숴버리자.
응.
사다리 부숴버리자.
아이고, 땅 파져졌다.
<laughs> 땅을 왜 파? 나 돌, 내가 계단식으로 해야 잘 올라가.
응.
네, 내가 좀 뒤로 가줘.
길 만들게. 뒤로 조금만 더. 왜 안 되나?
아이고, 뭐야.
네.
<laughs> 여기다. 저 떨어졌어.
응. 천천히 올라와.
응. 아빠 그냥 길 만들어 보고 있어? 내가 그냥 여기서 아래에서 기다릴게.
응. 네.
오, 여기 보라색 유리도 있네.
셜커 소리 난다.
셜커 소리? 셜커 아빠가 죽여놔.
응.
다른 데가 또 있네. 지금 나 올라간다. 지금 길게는 못 만들었네, 아빠가. 지금은.
지금 계속 만들고 있어.
아, 나 또 떨어졌네. 난간을 좀 만들어 놓으라니까. 옆으로만 붙어서 다니. 어? 셜커 소리 여기서 나. 어? 저기 어딘가 있나 보다.
일단 이쪽으로 왔는데 꼭대기까지 올라가 볼까? 여기?
어, 여기 엔드막대 있다. 엔드막대 캐자.
근데 아빠 여기 길 만들게. 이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그거 끄니까 어두워졌다. 아, 그게 우와! 떨어져. 그게 조명이구나.
아? 빡!
떨어지지 마. 넌 죽어. 아빠는 이거, 아이고, 아빠는 낙하 신발이라.
그때 여기 별게 다 있네. 그치? 별게 다 있어, 여기.
여기 먼저 볼까? 여기 위에 먼저. 더 여기 길 만들어줄게.
아니, 여기 먼저 보자. 아니, 그쪽 먼저 보지 말고 이쪽 먼저 보자. 아, 여기 있다, 셜커.
여기 지금 여기 위에 있어.
어디?
위에서 지금 셜커가 쏘고 있어.
셜커 죽여. 방금 저쪽으로 셜커 날라왔어, 내 쪽. 아빠가 계단이야, 이게? 이거 완전 점프맵 아니야, 점프맵.
근데 점프 우리 잘 못하니까 그냥 계단 만들어서. 분명히 셜커가 계속 쐈는데 어디서 쐈지?
내가 이어줄게. 어, 여기 있다, 여기.
어디 있어? 맞았어, 오니?
어, 나 올라가.
나 죽였어. 오니 어떻게 살았어?
오, 살았어.
응.
근데 나 이제 피가 별로 없어.
피 채워. 어디 있어? <laughs> 위에 떨어졌어.
어, 아, 나 죽었어.
에?
아니, 너무, 너무 심하게 떨어졌어, 나.
응.
아빠, 또 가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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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야?
응.
아, 잠깐만.
걸.
오니가 죽어가지고 지금 <laughs> 다시 또 왔는데 또 아이템인지 다 사라졌어요, 그동안.
그냥,
그래가지고.
아빠, 근데 다른 데로 온 것 같은데.
아니야, 같은 데 맞아. 여기 위에 가면 상자가 있나 찾아볼게요. 빨리빨리 가볼게요.
배로 가야 돼. 떨어져 있는 배, 그쪽으로 가야 돼. 그쪽으로 가야만 찾을 수 있어, 그거를.
아니, 이런데 상자가 있대.
슉! <laughs>
이거 맞으면 그냥 한 방에 쭉 하늘로 올라가면 되긴 하는데.
근데 아빠가 죽여가지고 난 저 활로 죽여야 돼. 아.
좀 떨어질 때까지 여기 좀 기다리고.
네.
아이고.
왜 우리 검게 보여?
여기 뒤에 조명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왜? <laughs> 자꾸 왜 떨어져?
아, 이거 어렵네. 점프하는 거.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아빠가 지금 죽었어요. 이제 아이템이 없어지기 직전이에요.
아이고.
그게 아니고 제가 죽어가지고 근데 띵거다 벗었다 <laughs> 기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오케이요? 오케이?
그냥 이렇게 올라가야겠다. 점프 못하겠다. 어렵다.
어려운 맵.
점프 어려워.
어려운 맵이야. 나는 여기 안 와도 되잖아?
셜커가 계속 소리가 나는데 어딨지? 여기 오면은 뭐 상자가 좋은 게 있댔는데 여기 위에도 상자가 없네? 저기 끝까지 올라왔는데.
아니야, 여기는 끝이 아니야.
끝 아니야?
아니야.
부셔보자.
여기로 떨어진 거야, 내가.
저기 셜커. 저 유도탄이래. 그래서 무조건 맞나봐.
저게 유도탄이래?
응, 뚜껑 열리면은 때리자. 봐야지. 뚜껑 열렸다. 죽었나?
아니, 순간이동. 오케이?
얘네도 순간이동해? 여기 뒤로 죽였다. 이거 셜커 껍데기다.
셜커 나도 아까 셜커 껍데기 하나 있었는데. 지금 아빠가 죽어가고 있어요.
나? <laughs> 잘 살고 있는데. 어디서 썼냐?
아, 뭐야!
여기 되게 많네?
저기.
와, 뭐야 이거.
붕붕. 지금 아빠가 죽으라고 그래요.
뻥. 뻥 가서 때려. 셜커 상자를 줘.
셜커 껍데기를 줘.
셜커 껍데기.
이거 보니까 셜커 껍데기 많이 얻어야 되는데. 우리 셜커 상자 만들어야 되잖아.
얻었어, 얻었어. 두 개 나왔다. 또 어디서 써? 저기서 쓰고 있네? 일단 이거 먹고.
아래로 내려가기.
오빠 일단 설커 껍데기 먹어, 빨리.
저희가 쟤를 죽여야 돼. 쟤를 어떻게 죽이지? 저기 있다. 화살로 죽이자.
<laughs>
<laughs> 야, 너 칼로 죽일 거다. 아야,
이 아빠가 사망하고 있어요. 점점 셜커한테 죽는 아빠 편이 되겠네.
못 내려가나?
<laughs>
계속 맞나? 계속 날라오네. 막아놔야지. 못 들어.
그 옆으로 한번 찔릴걸?
됐다. 셜커를 칼로 죽여서 약탈검이니까 안 돼! <laughs> 아이, 이 셜커 막아놔야지. 못 쓰게.
푹! 아빠 여기 막 하나 내 앞에.
<laughs> 잠깐만. 아, 되게, 되게 빨리 쏜다.
아빠 이제 사망 가고 있는데,
아, 여기에도 또 있어서 그랬다.
<laughs>
셜커 상자가. 아, 일로와, 일로와. 아, 얘 죽였다. 얘. 아, 얘 때문에 그랬구나. 너도 죽일 거야. 좀만 기다려.
그냥 활 쏴서 죽이면 되지.
아니야. 왜 진짜 빨리 써? 죽였다. 죽였어. 셜커 상자 나왔나? 아, 안 나왔네. 힘들게 죽였는데. 일단 여기가 다 올라온 건가? 근데?
아니,
아, 이쪽 옆으로 올라가는 건가? 길이, 아, 여기 있구나. 길이지, 이거.
응. 아직 저기까지 가야 돼.
아, 여기 이런데 상자가 있다고 했는데 상자가 없네. 되게 좋은 아이템 나오던데.
그냥 그 사람은 배로 가서 치사하게만 한 거지.
아니야? 아, 여기 저렇게 저거 달려있는 데 있나? 가보자. 저기, 저 위에 뭐 있을 것 같잖아.
그런 거 같아.
어? 셜커 소리다.
내 귀여운 소리를 듣고 힘내라고.
응.
깃발이 왜 달려있지, 근데 저기는?
그러니까 여기 상자가 있나? 상자가 있다고 했는데 보물상자를 찾아야 되는데.
안으로 여기 깃발이 있는데 저쪽 안에 뭐가 있을 것 같지 않아?
여기 안에?
응. 왜 돼지고기 이렇게 <laughs>
또 없네?
마을이 이제 망했다. 우리 마을이 이제 망했다. 안 돼. 이제 거긴 접어지고.
응, 여기도 상자는 없나 봐. 그치?
어.
상자가 있다고 했는데. 뭐야? 뭐야, 이거 셜커 상자였어?
쉘코. <laughs>
<laughs> 뭐야? <laughs> 셜커 상자였구나.
왜 쉘코 상자가 왜 여기 있죠? <laughs>
그러면 저게 배인가?
저기,
저쪽이?
응. 저기다.
다 왔나? 다 지나왔나 모르겠네.
내려가야 돼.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 다음, 여기서 저 배까지 가야 돼.
아이고. 아, 맞아. 이렇게 가면 안 돼. 나 저번에 갔는데 저기서 셜커가 쏘더라고. 가다가.
응.
밑에서 돌 쌓아서 올라오는 게 좋던데. 돌이 있나?
더 많네.
근데 여기 상자가 하나도 없네. 여기 다 돌았는데.
응.
일단 돌 쌓아서 가보자. 중간에 화살로 맞히지 뭐.
이게 떨어져가지고 사망할 것 같은데.
잠깐만. 엔더 진주를 사용해보자. 떨어질 때. 순간이동하면은 살 수도 있잖아. 그치?
뭐 양동이 가져왔어야 했는데. <laughs> 양동이로, 물양동이로 그냥 타고 내려가면 되는데.
응, 많이 왔어.
그래서 떨어졌잖아요, 여기 중간에서.
응.
그래가지고 끊겨버렸죠.
아, 근데 그거 아빠가 오니까 아이템을 주워 놓을걸. 금방 오면 될 줄 알았는데 다 없어졌어. 그치?
응.
뭐야. 저거 다 셜커 상자. 예, 이거.
저거 써는 거였네?
죽였다.
저게 써는 거였네.
어허허.
아빠 왜 목을 이렇게 들어놓으면 난 여기 살짝 겨우 들고 있는데.
응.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 셜커가 뭐 쏜다? 오, 맞았다, 안 돼. 저 위로 올라가야 돼. 떨어지면 죽는다.
엔더진주 저거 던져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엔더진주 던져볼까? 오, 오케이. <laughs> 와, 운이 똑똑했다.
여기 안에 있잖아.
응, 여기. 셜커 어딨어? 오, 맞으면 안 돼. 어딨어? 어디서 쐈어? 오, 맞으면 안 돼.
위에서 올려왔는데?
위에서 내려와? 아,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 오케이.
여기는, 물약 챙겨야지, 물약은. 물약은 챙겨야지.
일단 양조기에서 회복 포션 2개 챙기고.
양쪽이 다들 있네.
잠깐만. 우리 셜커 껍질 5개. 아, 이거 많이 얻어가야 돼. 셜커 상자. 셜커 다 죽여야 돼, 여기.
저기.
셜커 일로 와.
여기는, <laughs> 그냥
아이고, 왜 상자가. <laughs> 오, 여기 셜커 껍질 또 줬어. 오케이. 셜커 껍질 얻고.
여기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 상자 열면 되잖아.
그럴까?
아빠 잠깐만 그거.
근데 아까 상자에 뭐가 없던데? 아, 이거 눌러졌어.
오.
뭐야. <laughs> 상자에 이거밖에 없다고? 아, 얘는 더 닫자. 옆에 상자. 에? 아, 저번에 왔을 때처럼 좋은 게 없네? 아, 그래서 겉날개 얻어가면 되지 뭐. 그치?
이렇게.
오케이. 겉날개 얻고.
근데 여기 좀 더 탐사해봐.
응?
여기 좀 더 탐사해봐라.
탐색해봐. 여기 엔더 드래곤 여기 끼고 나가면 이제 머리 여기서 얻을 수 있어.
머리 좀 얻어가야지. 머리 좀 얻어가야지. 뭐 하는 거야.
<laughs>
머리 탐색도 안 하고, 머리도 안 얻고, 그냥 집에 간다고. 말도 안 되지, 그러면.
여기서 엔더
월드로 가는 거야.
드래곤 머리 얻어서 가자.
다음에 또 할 때, 나 엔더 드래곤 여기 엔더시티에서 태어날 것 같은데.
오니? 아니야, 여기. 아, 오니 어차피 아무것도 없어서 죽을 거야.
왜?
떨어져서 죽으면 다시 <laughs> 마을에서 태어나자. 여기 있다. 엔더 드래곤 머리.
머리. 머리가 귀한 거잖아, 저거. 저거 엔더 드래곤 머리 쓰고 날아다니면서 엔더 드래곤 잡으면은, 그러면은 저거 엔더 드래곤 잡아도 걔가 안 쏜대. 오케이?
아, 그래? 이렇게 엔더 드래곤 머리 얻었다.
<laughs> 이렇게 생겼어.
<laughs>
아, 말을 안 해, 왜 아빠?
응? 네, 엔더 드래곤 머리 얻었다고.
왜 이렇게 작게 말한다고, 소리를.
오케이.
소리를 크게 지르면서 하라고.
다 얻었고.
소리를 크게 지르면서 해야지, 아빠.
아, 시끄러워. 크게 지르면. 다 얻었고, 이제
여기 다 부숴봐, 한번.
여기는
여기 다 부숴봐, 한번.
저 위에서 아까 막 쐈나? 올라가면 있나?
없네.
죽였나?
아빠가 아까 죽여.
어쨌든 엔더시티 끝. 바이바이. 다음에 겉날개 사용해 볼게요.
겉날개 폭죽이 있어야 돼요. 오케이요?